공식은 내가 만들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수학은 빨리 풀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몇 초 만에 푸는 것이 무엇이 중요할까요? 한 가지의 답이 아니라 여러 가지 솔루션이 존재하고 그 여러 가지 솔루션을 찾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생각으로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중요한 건 뭐야? 어떤 틀을 깬 거야? 요거를 그대로 바라보지 말고 뭐라고? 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아도 돼. 어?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아도 돼. 뭐라고? 서로 다르다라고 가정하고. 수학 기존의 틀을 깨야 비로소 보인다. 비로소 보인다는 의미는 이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수학 영재로 가느냐, 수포자가 되느냐, 이 관점은 아주 작은 시작에서 발생하지만.
곱하기의 개념은 더하기 개념 확장해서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2는 3을 두 번 더한 거와 같고 또는 2를 세 번 더한 거와 같습니다. 이러한 곱하기의 원리는 고대 시대에 자신의 땅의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여기 하나의 땅이 있다면 우리는 이걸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똑같은 땅이 있다면 우리는 이건 더하기 1에서 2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세 개의 땅이 있다면 우리는 마찬가지로 더하기 1이 해서 우리는 총 3개의 땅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확장하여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3개의 땅이 2개가 있고 또는 2개의 땅이 3개가 있을 경우에 우리는 3 곱하기 2는 6이라고 하고 또는 2 곱하기 3은 6이라고 해서 곱하기를 활용하여서 땅의 넓이를 쉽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곱셈의 사용 이후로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만 우리는 음수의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수의 발견 이후 많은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때서는 이제는 음수를 가지고 곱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사람들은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무엇이 되는지 또는 마이너스 4 곱하기 3이 무엇이 되는지 또는 마이너스 3 곱하기 또 마이너스 4가 무엇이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일어났고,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학적인 사고 역량이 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어떻게 양수가 되는지 원리, 개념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킷매쓰입니다. 오늘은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해 보면서 이런 수학적 사고 능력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재 수학의 지름길인 다양하게 생각하자 관점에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시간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한번 생각해보고 또 공간적으로도 문제를 풀어보기도 하고 또 수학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생각으로 방향을 이용하는 관점에서 3 곱하기 4를 계산하는 것을 방향을 이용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거북이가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거북이의 방향이 지금 이쪽을 바라보고 있겠죠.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을 앞쪽이라고 바라보고 또 이쪽을 또 반대 방향을 바라본다고 했을 때 우리는 뒤를 바라본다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북이의 위치를 0이라고 하고 거북이는 현재 앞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같이 3 곱하기 4라고 했을 때 이 앞에 있는 숫자가 플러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양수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관점을 앞으로 바라볼 수 있겠고 여기서도 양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바라보는 방향이 결정됐고 어디로 움직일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앞으로 뛴다고 우리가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3 곱하기 4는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을 바라보고 있고 앞쪽으로 간다라는 관점에서 12가 결과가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양수 곱하기 양수 관점에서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수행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거북이가 이동한 것과 같이 3이 양수이기 때문에 거북이는 앞쪽을 바라보고 4도 양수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전진하면서 3 곱하기 4는 12가 됩니다. 물론 여기 시작 위치는 0이었습니다. 두 번째 관점에서는 3 곱하기 마이너스 4 관점에서는 3이 양수이기 때문에 거북이는 처음부터 앞쪽을 바라보고 있고 마이너스 4라는 거는 이제 거북이가 앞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뒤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3 곱하기 4는 12이기 때문에 뒤로 마이너스 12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수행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뮬레이션 결과에서 보듯이 지금 3이 양수이기 때문에 거북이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고 마이너스 4가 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뒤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너스 12만큼 이동하겠죠. 이제 마이너스 3 곱하기 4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거북이는 처음에 이제 이쪽을 바라보고 앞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이제 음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거북이는 이쪽을 바라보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4가 양수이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에서 앞으로 뛰기를 합니다. 앞으로 뛰기를 한다고 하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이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결국에는 마이너스 12만큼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시뮬레이션을 한번 수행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이가 처음에는 앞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양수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마이너스 12만큼 이동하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방향 관점에서 네 번째 단계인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앞에 게 음수이기 때문에 거북이는 뒤를 바라보고 뒤를 바라본 상태에서 마이너스 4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제 뒤를 바라본 상태에서 뒤로 뛰기를 합니다. 이렇게 뒤로 뛰기를 하겠죠. 그럼 이쪽으로 가면서 12만큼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시뮬레이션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이가 처음에는 앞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음수이기 때문에 방향을 뒤쪽으로 변경하고 그리고 나서 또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4가 음수이기 때문에 뒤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양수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첫 번째 생각으로 거북이의 방향을 이용하여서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가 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두 번째 생각으로 시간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 곱하기 4를 시간 관점에서 12가 나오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간의 위치는 0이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곱하기 4의 의미를 우리는 처음에 있는 숫자가 양수라는 것은 1분에 오른쪽으로 3칸씩 이동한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양수가 4가 두 번째 숫자가 나온다는 것은 4분 후라는 관점에서 시간 관점에서 전이 아닌 후라는 위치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1분에 3칸씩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4분 후니까 1분, 2분, 3분, 4분이기 때문에 우리 이 결과는 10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현재 시간의 위치는 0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간의 위치는 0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숫자가 양수이기 때문에 1분에 오른쪽으로 3칸씩 이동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런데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이제는 4분 전의 위치를 알려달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3칸씩 이동해서 현재 위치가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는 4분 전의 위치는 마이너스 10이어야 되겠죠. 4분 전의 위치가 이 위치였고 3분 전의 위치, 2분 전의 위치, 1분 전의 위치, 현재 위치가 되겠죠. 그러면서 오른쪽으로 3칸씩 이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는 마이너스 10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점에서는 마찬가지로 현재 위치가 0이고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이제는 1분에 오른쪽이 아닌 왼쪽으로 3칸씩 이동하는 것입니다. 즉, 그리고 여기가 4이기 때문에 이제는 4분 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이동하고 4분 후라는 거는 현재 위치가 여기였고 왼쪽으로 1분 후, 2분 후, 3분 후, 4분 후가 되기 때문에 이 결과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점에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현재 시간 위치는 0이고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1분에 왼쪽으로 3칸씩 이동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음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4분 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왼쪽으로 3칸씩 이동해서 4분 전의 위치에서 현재 위치 0으로 오기 위해서는 4분 전의 위치는 10이어야 됩니다. 4분 전의 위치가 여기였고 3분 전의 위치, 2분 전의 위치, 1분 전의 위치, 현재의 위치가 되겠죠. 물론 3칸씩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시간 관점에서 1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각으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수학적인 성질을 이용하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무엇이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4와 같은 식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은 요 관점에서 이것은 0이 되기 때문에 결국엔 0입니다. 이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고 더하기 3 곱하기 4가 됩니다. 물론 이 결과는 0이겠죠.
그러면은 3 곱하기 마이너스 4라는 것은 우리는 3 곱하기 4는 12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0이 되기 위해서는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결국에는 마이너스 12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무엇인지 한번 계산해 보는 것 관점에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4라는 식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0이겠죠. 이것도 분배 법칙으로 한번 계산을 풀어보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4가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0입니다. 근데 우리 아까 전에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우리가 마이너스 12라고 우리가 계산해낸 결과가 있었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내려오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더하기 요거는 그대로 아까 좀 전에 왼쪽에 계산한 결과 마이너스 12이기 때문에 이거는 0이 되고요. 마이너스 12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12가 돼야지 결국에는 12 더하기 빼기 12는 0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는 10이라고 수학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즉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한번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공간 관점에서 방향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벡터와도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차원인 시간으로 생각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양수 곱하기 양수의 결과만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가지고 수학적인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확장하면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 증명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영재 수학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수학적 역량을 초격차로 차이가 나게 하는 바로 원칙이 바로 다양하게 생각하기입니다. 앞으로도 메이킷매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하나의 문제에 있어서라도 다양하게 생각하고 다양한 솔루션을 찾을 수 있는 수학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개념 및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킷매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수학적 문제 해결 능력과 수학적 개념을 확장하는 다양한 예제를 통해서 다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